네, 안녕하세요. 제넥신 실권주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주주 청약률이 96% 나왔습니다. 대부분이 청약이 됐고 아주 일부 실권이 발생했는데요. 21만 5천 주 실권이 발생을 했고 5일, 6일, 내일하고 내일 모레죠. 실권주 청약이 진행됩니다. 지금 환불은 1월 10일입니다. 또 주말을 끼고 있어서 대출 기간이 4일이라는 점이 좀 아쉽긴 한데요. 네, 기업의 이제 확정가액은 14,700원이고요. 제넥신 현재 주가 18,600원이죠. 네, 그래서 뭐 현재는 주가가 27% 정도 뭐 지금 upside가 있긴 한데 이게 지금 그대로 가진 않죠. 보통 상장일 날 또 뭐 근접하게 이제 조정이 되는데 최근까지는 제가 실권주 들어가서 재미를 보진 못했습니다. 뭐 거의 뭐 많은 손실이 나진 않았지만 뭐 그래도 어찌됐든 괜히 마이너스 통장을 써서 괜히 손실을 보는 영역이 발생을 하고 있으니까 주의를 해야 되긴 하는데, 지금 제넥신은 이제 관건이 그게 있죠. 무상증자가 있습니다. 이 제넥신의 유무상증자 결정 공시를 보시게 되면 신주의 지금 납입일이 1월 10일로 되어 있죠. 1월 10일이라는 것이 실질적인 법적인 취득일이라는 개념이고, 뭐 신주가 상장은 1월 26일 날 하지만 발행되는 유상증자에 대한 신주의 소유권은 이 납입일을 기준으로 뭐 이렇게 산입이 되기 때문에 1월 10일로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무상증자 일정 보시게 되면 신주 배정 기준일이 1월 12일이죠. 그러니까 이틀 전 주식을 보유해야 되기 때문에 이틀 전으로 가게 되면 1월 10일이 되죠. 그래서 무상증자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지금 무상증자가 30% 무상증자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여기서 우리가 확정가액이 뭐 주가가 상장일날 14,700원으로 조정이 돼서 뭐 실제 수익률이 0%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무상증자로 30%를 받기 때문에 이 초과 수익률이 30%가 발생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없던 주식을 30% 더 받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적인 마진이 뭐 생겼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하지만 또 관건이 이런 경우에도 경쟁률이 많이 높아지죠. 뭐 500대 1까지 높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뭐 이렇게 놓고 보면은 마이너스 통장을 썼을 때는 손실이긴 하지만 지금 추정 손익의 이제 30%를 더 upside 해야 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반영해서 놓고 보면 뭐 500대 1일 경우에는 그렇게 뭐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니네요. 뭐 한 300, 뭐 200. 사실 실권주는 100이 넘어가면 이렇게 투자하는데 별 이렇게 뚜렷한 의미 있는 성과가 나오진 않거든요. 이번에는 그래도 한 300대까지는 그래도 10만원권에서 뭐 실질 소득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이자를 제외한 그런 실효 개념이죠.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주 상장 예정일이 1월 26일이 또 연휴가 껴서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1월 26일이죠. 그러니까 이틀 전이니까 15, 25, 20, 그러니까 1월 20부터 권리 공매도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미리 파셔야겠죠. 이때부터 주가가 아마 하한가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이때 파셔야 됩니다. 이때 파셔도 무상증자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기준으로 주식을 보유하셨기 때문에 받게 되는 거죠. 이때 권리공매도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뭐 제넥신 구주주분들의 청약률이 상당히 높았네요. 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 정도의 실권주는 뭐 사실 경쟁률이 높아지겠죠. 네, 그때 뭐 청약 1월 6일 경쟁률 보면서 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